최근 반도체 클러스터 산단을 발표하면서 용인 처인구의 한 읍내 아파트가 몇 주간 주목받았고 실제로 투자 수요가 빠른 시일 내에 움직이고 토지거래 허가구역도 바로 발표한 바 있었죠. 그렇다면 서울에서 최근 토지거래 허가구역 연장되었다는 소식을 보셨을 것 같아요. 토지거래 허가구역 공통점은 재건축, 재개발 및 호재가 있는 곳, 부촌인 곳 등이 있으며 기간 연장과 만료기간을 앞둔 곳은 어떻게 될지 하나씩 살펴보시죠. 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 의미를 간단하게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서울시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살펴보면 공공재개발 및 신통기획 주택 재개발 후보지, 부촌으로 불리우는 곳인 주요 재건축단지, 국제교류 복합지구 및 인근 지역 등이 있습니다. 최근 연장된 압구정, 여의도, 목동, 성수동 등이 있습니다. 네 개 구역 공통점은 부동산 관점으로도 상급지이자 주요 재건축 단지들과 재개발 구역이 있죠. 연장의 진짜 목적은 집값 안정을 위한 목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보신 바와 같이 시세를 이끄는 단지들이므로 상승을 막기 위한 것이죠. 좋게 말하면 집값 안정, 나쁘게 말하면 여기 상승 좀 막도록 뚜껑으로 좀 닫을게 느낌으로 느껴집니다. 이외 지역인 강남의 삼성동, 대치동, 청담동, 잠실 또한 살기 좋은 지역이자 학군지, 부동산에서 상급지죠. 그런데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있다 보니 강 건너 한남동의 한남 더힐이나 나인원 한남은 주로 대형 평형이라 평당 일억씩만 해도 칠팔십억 원이니 유사가격이나 평형이 좀 더 다양한 성수동 주상복합으로도 눈길을 돌리곤 하죠. 그럼에도 의외로 수요가 많습니다. 여유 있는 분들이 실거주에 자녀에게 사두기도 하고 젊은 사업가 등 정말 많아지고 있죠. 그래서 거래가 되기도 합니다. 또한 재개발이면 시세 확인이 안 되는데 재건축 아파트 경우에는 시세가 보이므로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재건축 타겟이라고 보이죠. 그렇다면 구역 지정함으로써 집값 안정이 될까요? 현재 기준에 효과가 있고 안정된다고 보입니다. 상승기 때 묶어놨는데도 올랐는데 반대로 하락장인데 무슨 도움이 될까 싶지만 반등하는 시점에 억누르기 위함이죠. 반대로 해석해보면 뚜껑 덮인 냄비도 곧 넘치듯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가까운 예로 실거주로 살기 좋은 곳 중 하나인 잠실에서 잠실동인 엘리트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지만 옆 동네인 신천동은 규제가 없다 보니 인근 동네를 고려해보게 되죠. 여의도가 막혀있는데 노량진 흑석은 열려있고 용산은 막혀있지만 한남뉴타운은 열려있고 학군지인 목동과 같이 실거주 선호하는 곳도 막혀있으니 실거주자 입장에선 답답하겠죠. 신기한 건 서초구의 대장 입지인 반포는 없습니다. 대통령이 거주하던 집이기도 하고 정치인이 많이 소유하고 거주하고 있기에 피해갔다는 카더라도 있지만 강남의 대장인 청담동과 압구정이 묶여있는 거랑 비교하면 서초구도 재건축이 상당히 많은데 전반적으로 핀셋 규제가 애매하죠.
그럼에도 기존 일 기 신도시와 같은 대규모 재건축이 필요한 지역 일부는 재건축이 되도록 대통령 공약과 연이은 규제 완화 정책들을 보고 있죠. 나아가 내년 이십이 대 총선이 있기에 총선 앞두고 급 해제하거나 그런 움직임이 있을 수도 있다고 기대한 국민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건 시간 지나가봐야 알 수 있겠죠? 반면에 곧 해제 예정인 오월 용산 정비창 일대와 유월에 강남 삼성, 청담, 대치동, 그리고 송파구 잠실동도 현재 흐름으로선 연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로써 토지거래 허가구역 관련해서 하나씩 살펴봤으며 앞으로 해제 여부, 움직임을 지켜보는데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영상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